안녕하세요. 오늘도 과몰입 채작입니다. 오늘은 영자와 광수 커플에 대해 이야기해볼까 하는데요. 영자는 광수가 자기소개를 할 때 이런 질문을 합니다.
장거리 가능한가요?
광수는 자기소개를 통해 십육 년간 서울 광진구에서 나 혼자 산다를 찍고 있다며 서울에 거주하고 있음을 밝힌 상태였죠. 아직 여자들은 자기소개 전이라 그렇지 영자도 서울에 살고 있기는 마찬가지였는데요. 그런데 굳이 영자는 광수에게 장거리 연애가 가능하냐고 묻습니다. 그러자 광수는 누군가를 좋아하면 길에서 보내는 시간조차 설렐 수 있지 않겠냐면서 특히 경부선 라인이면 롱디는 아무 문제가 없을 것 같다고 대답을 합니다. 아마도 이때 광수는 영자가 서울에서 먼 곳에 살기에 저런 질문을 한다고 생각하고 더 정성을 들여서 대답을 했을 것 같은데요. 그렇다면 영자는 같은 서울에 살면서 광수에게 굳이 왜 저런 질문을 했을까요? 이유야 뻔하죠. 질문 기회를 이용해서 자기를 향하는 광수의 마음이 어느 정도인지를 떠보려고 한 것이겠죠. 너 내가 멀리 살아도 날 좋아할 수 있어? 이렇게 말입니다. 거기에 광수는 영자가 바라는 최상의 답을 이야기해준 셈이고요. 아마도 이때 영자는 광수에 대한 평가를 어느 정도는 끝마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다음에 이어진 여자들의 자기소개를 통해 영자도 서울에 거주하고 있음이 곧 밝혀집니다. 광수는 이때 어떤 생각을 했을까요? 아마도 광수는 영자도 서울이어서 너무 다행이라고. 아까 영자의 질문을 듣고 장거리구나 싶어 못내 아쉬웠는데 장거리가 아니어서 너무 좋다고 그렇게 생각하지 않았을까요? 같은 서울에 살면서 영자가 왜 그런 질문을 했는지에 대해서는 전혀 의문을 품지 않은 채 말입니다. 광수는 충분히 그럴 수 있는 사람이죠. 영자가 자기소개 때 남출들에게 계속 종교를 물어본 것만으로도 자기 팔에 찬 염주 때문에 문제가 될까 싶어 전전긍긍했던 광수니까요. 장거리 연애도 가능하냐는 저 질문 하나로 인해 영자와 광수 두 사람은 너 서울 살아? 나도 서울 살아. 다행이다 하고 넘어갈 수 있는 사소한 문제를 맙소사, 우리 둘 다 서울에 살다니, 장거리가 아니라니, 역시 우린 운명이야 급의 서사로 만들어내는데요. 확실히 두 사람은 그런 쪽으로는 죽이 척척 맞는 것 같습니다.
아마도 두 사람의 이런 특이한 케미 때문에 두 사람의 데이트가 보기 불편했던 분들이 많았던 것 같습니다. 저도 보다가 살짝 현타가 왔었는데요. 특히 영자의 과한 애교와 맞춤형 리액션에 대해서는 단순히 과유불급이다를 넘어서 가스라이팅이다, 뭔가 쎄하다 하시는 분들까지 계시던데, 하지만 저는 그렇게까지 부정적으로 볼 건 아니라고 봅니다. 더구나 가스라이팅과 플러팅의 개념을 혼재해서 사용하면서 영자를 이상하게 몰아가시는 분도 계시던데, 엄밀히 말해서 영자가 광수에게 한 말과 행동들은 가스라이팅이 아니라 플러팅이죠. 그리고 영자가 광수에게 한 말과 행동이 가스라이팅이라고 한들, 원래 남녀관계인 연인이나 부부 사이에는 언제나 적당한 가스라이팅이 통용되지 않나요? 그러기에 연인이고 부부일 수 있지 않은가요? 아마도 영자와 광수 두 사람의 관계에서 영자가 주도권을 쥐고 있는 것처럼 보이다 보니 영자에게서 불편함의 원인을 찾는 분들이 더 많은 것 같습니다. 영자와 광수의 데이트를 보면서 두 사람을 응원하기보다는 걱정하고 우려하는 평가가 많은 이유는 오직 한 가지 이유 때문이라고 봅니다. 그건 두 사람의 끌림이나 데이트가 설레지 않기 때문이죠. 그럼 두 사람의 데이트가 왜 설레지 않느냐? 그 이유에 대해서는 조만간 따로 영상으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마지막 날입니다. 제가 시월 중순부터 나는솔로 리뷰를 시작했는데 그동안 제 채널을 방문해 주신 여러분께 이 기회를 빌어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제 채널에 오시는 분들 나이대를 살펴보니까 사십오 세 이상인 분들이 팔십 퍼센트 정도 되더라고요. 그렇다는 건 대부분 기혼이시라는 얘기죠. 그래서 드리는 말씀인데 오늘만큼은 남의 연애 말고 내 곁에 있는 오래된 연인에게 올 한 해도 정말 수고했어. 그렇게 내년에도 함께하자. 이렇게 이야기하며 이천이십삼 년 마지막 날을 마무리해보는 건 어떨까요? 모쪼록 다들 훈훈하고 평안한 이천이십삼 년 마지막 밤이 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도 과몰입 한 줄 평. 여러분, 올해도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